여러분 안녕하세요. 갑자기 이게 여행 유튜버가 된 느낌인데 오늘은 아르헨티나를 갑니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나라인데 오늘 대한항공을 타고 14시간을 뉴욕까지 갔다가 뉴욕에서 또 12시간을 타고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로 가는 비행입니다. 이번 여행도 별 사고 없이 무탈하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지금 시각은 새벽 3시 30분입니다. 30 몇 시간 만에 아르헨티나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이 많은 짐들을 한국에서부터 들고 새벽 3시, 4시에 호텔에 도착을 했는데 조식이 7시부터라고 그래서 잠을 자지 않고 <laughs> 와우! 벌써 해가 떴네. 저희 호텔 앞에 거리예요. 오, 느낌 있는데? 오, 낭만이 있어. 저희가 오늘 3일 동안 있을 호텔인데 새벽에 왔다 보니까 잠은 이틀밖에 안 잘 것 같아요. 정말 제주도 일정 같죠? Good morning. 와, 조식이 세팅이 되고 있는데 일찍 왔어요. 배가 고파서. 잘 먹겠습니다. 오늘 점심에 아르헨티나 대사관에서 오찬을 초청해 주셔서 그때 맛있는 거 먹고 또 저녁에 리허설하고 아주 최후의 만찬을 저녁에 즐겨볼 예정입니다. 와, 한숨 푹 자고 이제 멀끔한 <laughs> 한숨 푹 잔 게 1시간. 이제 여기 시간이 지금 10시인데 아침 10시. 저기 새벽 4시에 여기 도착해서 씻고 7시에 조식 먹고 좀 쉬었다가 곧 이제 대사관에서 만찬이 있을 예정이라서 또 뭔가 짬나는 시간에 동네를 한번 둘러보려고 나왔습니다. 오, 날씨 좋다.
여기는 부에노스아이레스 시내입니다. 제가 에콰도르, 파라과이 한 2달 전에 다녀왔었는데 그래도 여기 아르헨티나는 조금 유럽 느낌, 스페인에 여기도 식민지였다고 하니까 좀 그런 느낌이 나고, 저는 지금 목적지가 스타벅스입니다. <laughs> 야, 여기 스타벅스 진짜 멋있다. 야, 전 세계 어딜 가나 스타벅스는 멋있어. 올라. 와, 버스 이렇게 멋있어? 우와. 아, 이쁘다. 스타벅스는 그 나라에 맞게 항상 다 이뻐. 몰라.
아, 여기 지금 물가가 장난이 아니야.
왜? 얼마인데요?
이게 6,500원.
아,
600, 얼마였지? 640페소예요.
그러네.
한 2,000원 정도 비싼 거예요.
여기 거리 이쁜데. 삼성, 지폴드, 버즈 샀죠.
어제 사신 거 아니에요? 어제 사셨죠?
짧은 일정이지만 아주 그래도 외국 나오면 뭔가 설렘설렘하네요. 대사관을 가는 길입니다. 아, 멋있다.
거의 약간 있습니다.
와. 저는 이제 외국 나왔을 때 이게 관저가 이렇게 좋으면 기분이 너무
네.
기분이 좋아요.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와, 진짜
예.
관저가 좋은 게 뭐 우리 재산이니까요.
넓다.
맞아요.
그쵸.
예.
제가 해외 공연 오면 이렇게 대사관을 들리는데, 대사관이 이렇게 너무 멋있게 잘 돼 있으면 이게 막 마음이 너무 좋고 이렇고, 조금 <laughs> 소박하다 그러면 아, 우리나라가 이 나라에서 인지도가 이 정도인가 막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오늘은 아주 좋습니다. 저희는 공연장을 오면 앞에를 거의 나가보지 못하고 그냥 뒤로 들어갔다가 공연 끝나고 뒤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외국에 왔으니까 앞에를 나와보니 좋네요. 오! 여기 좋은데?
오늘 저희가 공연하게 될 극장입니다. 아직 세팅 전이고요. 오늘 여기서 500명이 꽉 채워지면 아주 즐거운 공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주 재밌는 광경이 펼쳐지고 있어서 제가 부랴부랴 나왔습니다. 와, 사교 댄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박이요. 와우. <laughs> 오, 오늘 분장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어때, 분장 잘 되고 있습니까?
아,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잘 안 됩니다. 여자들이 왜 오 하는지 알게 되는 부분?
<laughs> 그렇지. 이게 욕심이 나더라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그래서 눈썹이랑 되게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오늘 공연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와, 잘 끝났어. 와, 와, 심장 터질 것 같아. 심장이 먼저. 나 심장 터질 것 같아.
재밌었네.
와, 아, 눈물 나 힘들어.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습니다. 2022년 아르헨티나 진짜 공연 정말 죽기 살기로 잘 끝났습니다. 와, 지구 반대편에서 하다 보니까 시차 적응이 너무 안 돼서 오늘 저도 너무 힘들었는데, 저도 힘들었으면 멤버들도 엄청 힘들었을 텐데, 와, 죽기 살기로 했고, 오늘 또 한덕수 국무총리님께서 오셔서 큰 응원도 해주시고, 또 아르헨티나 장관님께서도 너무 좋아하셔서 너무 흡족한 공연이었습니다. 2022년 이 투어를 끝으로 이제 해외 투어는 잘 끝났고요. 남은 국내에서 또 스케줄 많이 공유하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라시아스. 오씨.
싱글 싱글.
고생하셨습니다. 감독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아, 원샷 하려 했는데 안 되겠다. 와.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거 순대 아니야?
이거 돼지고기인가? 이건 것 같은데, 오구나?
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어제 문화부 장관님께서 저희 공연을 보고 너무 감동받아서 방금 집무실에 초대를 받았고, 와, 제일 높은 곳에 공연장이 딱 있네.
바다야?
강이래, 강.
강?
어.
지금 보이시는 곳이
네.
쌍둥이 타워가 보이고요.
네.
저기가 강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넓다고 합니다.
네.
저 건너편에는 우루과이가 존재한다고 하고 우리는 아르헨티나에 있습니다.
네. 네.
카메라 들이대시면 편집자님 진짜 싫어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강일이 형이 5분 이상 안 나오면 이번 편에 삭제해달라 그랬는데 5분이 과연 나올지 <laughs> 기대해 보시죠.
찍은 게 5분이 안 되는데 5분 나온다고?
진행시켜.